주주주주주 주유를 해요. 그래서 기름을 넣으면 이게 바퀴가 이렇게 굴러가요. 바퀴가 하나, 둘, 셋, 두 개씩 하면 여섯 개야, 바퀴가. 큰 기름 탱크에 있네요. 응, 여기. 아유, 여기 뭐야, 이게 고양이야? 냥.
고양이.
응, 냥. 응, 어, 형아도 고양이. 아, 그거? 가위는 형아가 이제 안 쓸 때 양보하면은 해자. 응, 앙, 앙, 앙 그래. 고양이가 냥 어디서 있지? 숨었어. 고양이 어디 숨었지? 응, 그, 어우, 그렇게 숨었어. 여기서 어우, 아저씨 그래 숨어서 여기 아저씨 보고 아저씨 뭐해요? 고양이가 그러지. 이거 봐. 아저씨가 주유소에서 기름을 큰 주유소에서 기름을 여기다가 트럭에다 쉬 집어넣지. 야, 참새는 어딨지? 참새? 되게 그쵸? 응, 바퀴. 운전해. 운전해야 바퀴가 굴러가. 응, 이렇게. 응, 응. 어떻게? 응, 이거 빼고 싶어? 빼, 못 빼. 공장에서 아저씨가 여기다가 찰커도 여기다 붙였잖아, 여기다. 그래서 못 빼, 이거는. 공장에서, 응, 거기도 아저씨.